2023년이 되면 우리가 쓰는 거의 75%의 서비스들이 다 구독 서비스가 된다고 하거든요.
75%요. 자, 먼저 처음으로 제가 모신 분은요, 구독 경제에 대해서 우리한테 많은 지식을 전달해 주실 전호겸 작가님이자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예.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제 칼럼니스트 전호겸 교수입니다. 4, 5년 정도 구독경제 관련돼가지고 칼럼, 고정 칼럼을 적었고요. 이제 인사이트를 이제 모아서 집필을 한 4년 정도 해가지고 올해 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구독 경제만 파신 게 4, 5년 되시는 거예요?
구독경제를 2016년부터 봤으니까 연차로 따지면 한 5, 6년 차 정도.
네. 5, 6년이요?
예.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이 지식은 진짜 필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가장 먼저 구독 경제가 뭔지 간단하게 한번 정의를 해주세요.
구독경제라는 게 뭐 명칭을 딱 정의를 내리자면요, 간단하죠. 사실 일정한 금액을 내고 정기적으로 서비스나 제품을 받는 모든 것이 다 구독 서비스거든요. 구독경제고요.
돈을 내고 정기적으로 뭔가를 받으면 구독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는 보통 이제 신문 구독 많이 하겠죠. 우유 구독, 신문 구독, 잡지 구독 이런 게 제일 유명했었는데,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이 방송 자체도 구독 그 자체죠. 왜냐하면은 이 방송은 이동통신을 통해서 온라인 모바일을 통해서 가고 있잖아요. 온라인 모바일도 구독 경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일정 금액을 내시고 집에서 온라인 통신, 인터넷 통신 쓰시고, 모바일도 요즘에 일정 금액을 내면 서비스를 받으시잖아요. 그것도 다 구독 경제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유튜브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로 대표되는 구독 경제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구독 경제를 통해 가지고 이 라이브 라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름 그대로는 구독이 예전에 신문 구독하는 거, 잡지 구독하는 거 그거였다가 지금은 이제 세상이 많이 변해가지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매월 일정 금액 내고 받아볼 수 있는 모든 서비스나 모든 게 다 이제 구독으로 통칭된다고 볼 수 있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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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뭐 앞으로 오늘 라방 때 이야기 계속 하겠지만, 이제 미국의 가트너 이제 IT 그룹 컨설팅사에서 발표한 바에 의하면 이제 2023년이 되면 우리가 쓰는 거의 75%의 서비스들이 다 구독 서비스가 된다고 하거든요.
네. 75%요. 그러면요, 아예 만약에 처음 구독경제라는 단어를 우리가 딱 들었을 때요, 바로 이해하기 쉬운 그런 기업들이 하는 예가 있으면 넷플릭스.
그러면 보통 이제 넷플릭스를 많이 이야기하죠. 보통은. 예. 원래 넷플릭스라는 회사가 90년대, 1990년대는요, DVD나 비디오 구독 서비스 회사였어요.
네.
그 비디오 하나 정도 살 정도 가격을 내면 본인한테 비디오나 그 DVD를 3개 정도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본인이 이제 보고 싶은 DVD를 인터넷 사이트에 올리면은 직원분이나 우편을 통해 가지고 DVD를 보내주는 거죠. 그때 당시 DVD가 지금 현재 이제 넷플릭스 오리지널을 해가지고 자기네가 만드는 콘텐츠나 다른 사람 콘텐츠로 바뀌었고요.
네.
그리고 그때 우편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모바일의 발전을 위해서 모바일로 바뀌어서 바로 누르면은 바로 나오게 된 거죠.
네.
그리고 우리가 그때 인터넷의 저장 목록에 내가 보고 싶은 거 뭐 보내주세요.
네.
이게 이제는 AI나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이 사람의 취향 저격하는 추천 콘텐츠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모여가지고 옛날에는 그냥 그 미국의 작은 구독 서비스 회사였는데 지금 뭐 전 세계에서 디즈니를 위협하는 OTT 회사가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상의 변화에 맞춰가지고 가는 회사들은 아주 조금 회사 스타트업 수준이었지만 지금 전 세계를 대표하는 회사가 된 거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아까 이 구독 서비스 회사가 뭐가 있냐고 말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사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애플이나 구글이나 아마존에서 보통 마가라고 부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가도 다 구독 서비스 회사로 지나고 있고 구독 서비스 회사인 거예요.
네. 그렇죠. 저희 오피스 쓸 때도 이제 구독하고, 애플도 이제 클라우드 쓸 때, 그리고 뮤직이나 이런 것도 다 구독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제 2010년, 2013년 정도에 굉장히 힘들었죠. 왜냐하면 인터넷에서 모바일로 전환할 때 여기를 못 쫓아가가지고 나중에 거기서 이제는 노키아도 인수하고 했지만 굉장히 큰 실패를 봤죠.
네. 그 마소가 그때가 진짜 제일 힘들었을 때죠.
아, 그렇죠. 그때 사실 그래서 CEO가 갑자기 또 바뀌었잖아요. 그때 지금 나델라로 바뀌면서 나델라가 구독 서비스를 이제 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사람들 잘 모르지만
아, 그러면 구독 서비스는 그 나델라 CEO의 아이디어예요?
나델라가 이제 CEO가 하면서 했던 그 나델라 CEO가 이제는 세상을 빨리 본 거죠.
네.
그래서 2013년과 14년에 본인이 들어왔을 때 우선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을 크게 본 거죠.
음.
이제 애저죠. 그러니까 애저를 통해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2018년, 19년 다시 일어선 거거든요. 그래서 애저가 이제 우리가 clouding 서비스라고 보통 부르죠. 아까 말한 클라우드 서비스인데 지금 애저가 아마존 웹 서비스 다음으로 아마 전 세계 2위인데요.
네네. 음.
그게 사실 클라우드 서비스가 다 구독 서비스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독 서비스 통해서 일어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애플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기네 이제 구독 서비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지금 전체 애플의 매출을 봤을 때 애플은 사실 이제 사람들이 애플 핸드폰 뭐만 생각하는데 이제 핸드폰만 있는 게 아니라 서비스 매출이 이제 거의 20%에서 30%까지 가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서비스 매출 진짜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서비스 매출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제 구독 서비스인 거죠.
그러면 어쨌든 많은 기업들이 지금 그 구독 경제를 이제 차용해가지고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기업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구독 경제가 점점 더 발달하게 되면요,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 거로 예상할 수 있을까요?
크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는데, 구독 경제가 발전되면 가장 큰 거는 사실 좀 이야기를 조금 앞으로 가다 가서 최근에 왜 구독 경제가 이렇게 떴냐 이거를 다시 좀 짚고 넘어가면 이제 크게 보면은 한 세 가지 원인이 있어요.
음.
이제 첫 번째는 아까 제가 넷플릭스 이야기했지만 이제 모바일의 발전, 인터넷 발전.
음.
전처럼 우편으로 왔다 갔다, 그렇죠.
아, 모바일. 네.
대부분의 사람이 모바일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켜는 순간에 그 서비스 이용에 접속이 수월한 거죠. 누르는 순간에 제품도 받을 수 있고요.
음.
그게 가장 큰 거 중에 하나. 근데 이거보다 가장 큰 건 사실 이제 경제 저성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서비스가 발달한 게 첫 번째가 모바일 때문, 두 번째가 저성장 때문이에요.
모바일. 네, 사실 경제 저성장이 제가 봤을 땐 가장 큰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모바일은 중간 수단일 뿐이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이제 이 책이 지금 구독경제 소유의 종말이잖아요.
그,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예, 아니에요.
네. 아, 광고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소유의 종말이라고 제가 쓴 게 사람들이 저는 아, 이게 왜 소유의 종말이냐?
<laughs> 그냥, 네. 음.
사람들은 소유를 다 하고 싶어 하지 않냐?
네.
근데 왜 부재를 소유 종말로 넣느냐? 새로운 소유 아니냐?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저희 소유 종말을 넣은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 강제적으로 소유 종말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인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작년 2020년도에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1%였어요.
네.
그런데 세계의 성장률은 이제 기간마다 다르지만 마이너스 3%에서 4%였으니까 굉장히 선방한 거긴 해요.
네.
근데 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그렇다 치고 그 작년을 제외하고 10년을 봤을 때는 경제 성장률이 한 2% 3%대거든요.
네.
그러면 그 다시 10년 전에서 2000년부터 2010년까지 계산해 봤을 때 그때 6%에서 7% 정도 돼요. 그 전에 네, 옛날에 조금 줄어들었지만
그렇게 많이 성장했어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그렇게 6, 7% 성장하다가 그 다음 10년은 한 2% 정도요.
2, 3%.
2, 3% 정도. 예.
그쵸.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7% 성장을 하면 10년이면 경제가 한 2배 정도 뛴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같은 경우 하더라도 신문기사에 뭐가 많이 나왔냐면 너무 과소비를 한다. 대한민국이 못 보셨죠?
아니, 그때 얘기 많이 들었죠.
아, 그쵸.
옛날 이제 어른분들한테요.
예, 그쵸, 그쵸.
옛날에 진짜 술 다 막 양주 진짜 많이 먹고 고급 소비 진짜 많았다면서요.
그, 근데 저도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가지고 <laughs> 저도 학교 때 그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뉴스 보면 기사에 항상 보면 저도 그 시절을 보낸 건 아니라서 <laughs> 그래서 그 저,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그 이제 저희 이제 중고등학교 때 보면은 항상 그랬어요. 여의도 증권가 흥청망청, 뭐 그리고 과소비, 대한민국 너무 샴페인을 빨리 터뜨렸다.
아, 진짜 엄청 많죠.
뭐 해외 외신에서 많이 나온 이런 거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은 요즘 신문 여는 순간에 처음 보는 게 경제 위기, 경제 저성장 고착화, 맨날 뭐 부의 양극화 이게 다잖아요, 사실은.
음.
근데 그 전에만 하더라도 이 경제 성장 봤을 때 10년에 두 배씩 뜬다는 건 별일 없으면 웬만한 사람들은 자기 자산이 두 배씩 뛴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물건을 사더라도 내일 갚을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내가 오늘 회사를 많이 그만두더라도 다른 거에서 먹고 살 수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게 불가능하죠.
음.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까지 아까 말한 고급 제품을 많이 보고 특히 인터넷의 발전과 모바일 때문에 눈이 굉장히 높아졌죠. 그리고 많은 견문이 넓어졌고 그런데 주머니 사실 얇아졌거든요. 그래서 옛날처럼 물건 산다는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강제 소유의 종말이다. 뭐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원래는 고성장하니까요.
음.
회사도 성장하고 있고 나는 계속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월급도 많이 늘어날 것 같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들도 잘 늘어나니까 크게 부담 없이 뭐든 살 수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워낙 저성장이 되면서 갖는 것 자체가 이제 나중에
그렇죠. 부담스러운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언제는 소유보다는 이용에 더 초점을 두는 거죠.
정수기도 매월 얼마 내고 쓰고 비데도 얼마 내고 쓰고 공기청정기도 얼마 내고 쓰잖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지금 우리가 이제 얘기하고 있는 이 구독과 근본적으로 다른가요?
아니, 다 같죠. 왜냐하면 사실은 제가 이제 2016년에 혼자 이제 연구할 때는 구독과 렌탈은 다른 거로 봤어요.
네.
저는 렌탈이랑 구독이랑 다르다 봤던 첫 번째 이유는 처음에 했을 때 구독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해약금이란 개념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 잠깐만. 구독이랑 렌탈의 차이 중에 구독은 해약금, 위약금 이런 거 내지 않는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넷플릭스 보다가 끊어도 안 내잖아요. 그죠? 그러면 약정이 없다는 뜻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약정이 없죠. 기본적으로. 무조건 2년 쓰면 얼마 이런 식으로 안 하잖아요. 1년 쓰면 얼마 이런 식으로 안 해요.
근데 이제 정수기, 공기청정 이런 건 다 약정이 있잖아요.
약정 있죠. 약정만 있는 게 아니라 위약에 대한 위약금도 있고 제품에 대해서 또 문제 생겼을 때 제품에 대한 이런 것도 내야 되는 거죠. 추가적으로.
그러면 아, 그러네요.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구독 서비스들을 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그리고 넷플릭스가 제공하는 거는 다 그런 거 없네요.
그런 거 없어. 기본적으로 구독 서비스는 최근에 좀 옵션 제도가 생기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돈을 일정 금액 내면 그냥 서비스를 통으로 받는 게 구독이기 때문에 그거를 예를 들어가지고 그런 게 없었는데 렌탈은 우선 그게 크게 다르고요. 두 번째는 구독은 추가적으로 요금을 달라고 안 해요.
네.
근데 렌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가지고 뭐 코디분이 와가지고 뭘 바꿔준다든지 뭐 공기청정기 아니면 뭘 바꿔준다든지 아니면 뭐 업그레이드 해준다든지 그 안에 제품을 뭐 이러면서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네요. 그 다음에 질문은요. 킴빠방님께서 질문 주셨는데요. 스타벅스 같은 카페 브랜드에 구독 경제 서비스의 가능성이 있을까요? 스타벅스요?
스타벅스야말로 진짜 구독 서비스 할 수 있는 최고 회사죠. 팬덤이 많기 때문에. 우선 스타벅스 굿즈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굿즈 사람 살려고 난리가 아니잖아요.
난리 났잖아요, 지금요.
예. 그런 데서 예를 들어 굿즈 구독 서비스 하면 엄청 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예.
스타벅스는 그걸 전혀 안 하더라도요.
그렇죠.
거의 규칙적으로 매일 한 잔 정도 이렇게 딱 고정적으로 쓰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거의 무조건 쓰는 사람이, 딴 데 절대 안 갈 사람이 구독 서비스를 하게 되면서 일정의 금액을 내고 그거를 무제한 먹을 수 있게 해준다면요. 스타벅스 입장에서는 사실 수익이 늘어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스타벅스가 안 한 걸 수도 있죠. 아까 그 같은 날 75%를 이야기할 때 구독 서비스가 불가능한 제품하고 구독 서비스 굳이 할 필요 없는 사람 안 할 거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중 하나가 어떻게 보면 스타벅스죠. 왜냐하면 저 직장에 같은 좀 친한 형은 그 형은 항상 스타벅스만 먹어요. 뭐가 됐든 간에.
네.
근데 그런 분 같은 경우에는 그 스타벅스 매니아이기 때문에 구독 서비스 보통 할인을 해주잖아요. 뭐 15잔 값으로 뭐 한 달에 먹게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타벅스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스타벅스는 내가 봤을 때는 커피보다는 굿즈 구독 서비스라면 엄청 잘 되겠죠.
아. 네. 그죠.
왜냐면 다들 굿즈 살려고 지금 커피를 사고 있으니까. 근데 스타벅스 입장에서는 팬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스타벅스가 지금 이대로 쭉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항상 이 왕좌는 바뀌기 때문에 더 인기 있는 제품이 이제 브랜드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구독 서비스 넘어갈 수도 있겠죠.
네.
자, 강혜원님 질문인데요. 구독 경제 때문에 만들어질 수 있는 새로운 산업 분야도 있을까요?
전 앱 같은 것만 해도 구독 서비스 관리해주는 앱 되게 많거든요, 요즘.
구독을 관리해주는 앱요.
그러니까 내가 뭐 구독을 뭘 하고 있고 지금 신청할 때가 됐고 뭐 이런 거 관리해주는 앱도 있고 우리가 잘 인지 못하지만
구독 스케줄 일정 관리를 해주는 어플요.
뭐 일정 뭐 이런 돈 관리 이런 거 해주는 앱도 우리나라도 몇 개 있어요. 해외도 몇 개 있고 많아요.
아, 진짜요?
그리고 심지어 구글 앱이나 애플 앱 들어가시면 내 구독 서비스 버튼 누르시면 내가 구독 서비스 뭐 받고 있고 지금 뭐 받는지도 이렇게 list up 하는 것까지 다 있어요.
네.
근데 예, 별로 그렇게 관심 없으셔가지고 잘 안 보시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구독 서비스가 굉장히 우리 생활에 전반적으로 일상화가 됐는데 사람들이 이제 천천히 됐기 때문에 인지를 못하는 거죠.
아, 진짜요? 근데 구독이 그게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어디에 얼만큼의 돈이 가고 있는지 이런 거를 구독이 많아지고 나서 진짜 헷갈려요.
구독 서비스가 세금 같은 거잖아요. 약간 복리처럼 정비례하는 거거든요. 시간별로 돈이 계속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구독 서비스 금액이 적어요. 보통 커피 한두 잔, 그러니까 3만 원 보통 미만이에요. 대부분의 경우.
네.
신청하고 까먹고 그냥 안 써도 내비둔 경우도 있고 유사한 걸 또 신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집에서 혹시 이거 보시고 나서 끝나고 한번 적어보시면은 이동통신비나 인터넷 비용 이런 거부터 해서 집에 쓰는 공기청정기라든지 정수기라든지 뭐 하다못해 뭐 여러 가지 구독 서비스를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거든요. 보통 한 가구에서 식구 만 원, 몇십만 원 나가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넷플릭스라든지 뭐 OTT라든지 뭐 다양한 구독 서비스를 넣으면은 더 많을 거라고. 근데 아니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 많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구독 서비스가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월세처럼 세금처럼 계속 나가는 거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하고, 이게 관리가 안 되면 사실 돈이 줄줄 새는 거죠. 근데
내는 기분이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제 옛날 철없을 때 물건 살 때 할부 이용하잖아요. 할부 이용할 때 그때 뭐 36개월 할부 이런 거 하면 한 달에 10,000원 정도밖에 안 떨어지니까 큰 부담 없이 몇 개 했다가 나중에 한 20만 원을 매달 막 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생긴 것 같은데 할부는 끝이 있는데 구독 끝이 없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끝이 없죠. 왜냐면 자기 서비스 받으면 계속 받아. 그러니까 이게 구독 경제가 이래서 기업들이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게 기업들은 그 모객만 하면은 그때부터 완전 황금알이 나는 거의거든요. 이제 구독 경제 관련돼서 좀 재밌는 뭐 사례들, 실패 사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예, 왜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제 무비패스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는 뭐였냐면 영화 한 편 값을 내면 영화관을 마음껏 가서 영화를 볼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실패 사례요? 네. 네.
쫄딱 망했죠. 왜 망했냐면 첫 번째는 영화라는 그 시장 때문에 매일 와서 본 사람이에요.
네.
똑같은 영화를 여러 번 본 사람, 여러 번 보고 심지어 이제 화장실 가려고 지나가다가 뭐 미국 화장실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똑같은 거를 여러 번 네.
그러니까 화장실을 가려고 영화표를 예매가 들어가서 화장실만 쓰고 나온 사람도 있고, 못 팔고 자기가 내줘야 되는 거죠, 그 영화사에서.
음. 아, 그러면 그 자리는 못 팔잖아요. 아,
그리고 뭐 쓰레기 자기 집에는 쓰레기 버리러 가고 뭐 더우니까 가고 뭐 이러니까 아니 왜냐면은 자유이용권이니까 영화 안 보더라도 거기서 사람도 만날 수 있는 거고.
아, 그렇게 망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게 황당하게 망해버린 거예요.
네. 성훈수님께서 또 질문 주셨는데요. 의료계, 그러니까 진료 같은 이런 게 구독 서비스로 가능할지.
헬스케어 굉장히 중요한 건데 미국에는 텔레닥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미국에서 비대면 의료 서비스가 미국도 엄청 비싸잖아요. 그 의료 서비스가.
네, 네.
근데 코로나 전에 비대면 서비스가 그렇게 많이 안 됐는데 이제 코로나를 하면서 그 텔레닥에 비대면 의료 서비스 구독 서비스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기업들이 많이 사가지고 회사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 해주고 그래가지고 엄청 잘 돼서 지금 텔레닥이 엄청나게 떴거든요.
어떻게 해요? 영상통화 같은 거래요?
영상 통화, 그러니까 영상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시계 이런 시계 같은 거 딱 차고 이제는 혈압이나 맥박 같은 거 같은 거 기본적으로 하고, 그리고 재주고 이제 문제 있으면 말해주고, 그리고 아마존도 이제 아마존 약국 있어요.
네. 맥박 재주고.
그래서 네, 맞아요.
아마존의 헬스케어 쪽 되게 세게 가고 있잖아요.
그게 다 집에서 비대면으로 진찰 받고 여기서 이제는 본인이 아마존 연락을 하면 아마존에서 약을 보내주는데 복제약 같은 경우 80%까지 할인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엄청 서비스가 크죠.
할인.
그래서 그거 말고도 미국에 이제 의료 관련된 서비스가 엄청 많은 헬스케어, 특 대면과 비대면 의료가 같이 있지 않을까.
네. 먼 미래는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전보원님 질문입니다. 대기업 말고요. 소상공인들이 구독경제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될까요?
제가 진짜 요즘에 칼럼 제일 많이 쓰는 게 소상공인인데, 예.
아, 진짜요? 여기 진짜 중요한 주제네요, 지금요.
제일 중요한 주제인데, 지금 이렇게 lock-in 효과가 있으면 대기업이나 일부 글로벌 기업들이 구독 경제 해버리면은 소상공인이 거의 생태계가 소멸할 거예요, 지금.
네.
그래가지고 저기 서울의 모 전통시장에서는 조합을 만드셨어요.
네.
5개 이 소상공인들이. 그러니까, 예.
한 시장 안의 소상공인들 5연합을,
그러니까 하나는 야채 가게, 하나는 떡집, 하나는 고깃집, 하나는 반찬 가게, 하나 두부집이었나? 아무튼 가게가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구독 서비스라는데 이게 뭘 서비스 하시냐면 반찬이랑 도시락을 구독 서비스 하세요.
네, 서로 다른 가게가 연합을 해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작은 회사나 이런 데는 나가서 밥 먹기가 좀 그러니까 도시락을 배달시켜 먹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분들이 기본적으로 인터넷을 안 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나가다 사람들이 보고 전화번호고 전화를 해가지고 구독 서비스를 하거든요.
구독 서비스인데 전화로.
그러니까 이게 좀 황당하죠. 그러니까 그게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이제 장사하기도 바쁘기 때문에 사실 뭐 인스타그램을 한다든지 인터넷을 한다거나 이런 거를 관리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너무 바쁘셔가지고. 그래서 가장 많은 이슈가 정기 결제가 안 되잖아요. 보통 이게 PG라고 그러는데 홈페이지가 없으니까.
그럼 거기는 지금 직접 가서 수금하는 걸로 하고 있어요?
뭐 아니면은 그 계좌이체하거나 이러고 있으니까.
아,
근데 소상공인은 이제 정부나 지자체 차원에서 이제 이런 홈페이지나 결제 시스템부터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소상공인이란 게 대부분 영세시잖아요. 아니, 나이가 많으신 분도 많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터넷 예를 들어가지고 누가 와가지고 홈페이지 만들어 드려도 이걸 관리할 시간이 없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관리를 해주고 결제 넣어줘가지고 누가 돌릴 수 있는 전문적인 지원이 필요한 거죠. 그 대신 그 비용은 받아야죠. 이걸 국가 세금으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처음에 시작은 마중물 역할은 정부나 지자체에서 해주고 아니면 뭐 대기업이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걸 통해서 매출이 커지고 우리 소상공인을 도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작은 그 지역 상권을 다 키울 수 있는 거지.
음.
지방의 공동화 현상도 해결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걸 만들어줘가지고 예를 들어 가죽 공방에 관심이 많아 이러면 그거 관련돼가지고 가죽 공방을 어떻게 만들어가지고 관심 있는 분들 모여가지고 하는 구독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플랫폼에 넣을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네.
그거 그러니까 on off를 같이 합쳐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이거는 제가 칼럼이나 책에 많이 썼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도 구독 서비스 관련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작년 2020년 1분기에 컨퍼런스 콜 통해 가지고 FSD라고 해서 이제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를 하게 돼 소프트웨어를 하는 거죠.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
네. 테슬라 같은 경우에 자율주행을 옵션으로 팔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산다고 따로 오는 게 아니라 옵션으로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네들이 구독 서비스 해가지고 금액을 받고 업데이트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다는데, 지금 모건 스탠리 발표에 의하면 테슬라가 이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를 하면 전체 매출 한 6% 정도밖에 안 되겠지만 이익은 25%라고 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매출의 달랑 6%가 회사 전체 이익의 25%를 책임져 주는 거예요.
네. 어차피 이익률이 워낙 높을 테니까요.
이익률이 어마무시하게 높은 거죠.
그러면 테슬라의 미래 중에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가 있을 거다.
25%. 예.
네.
이게 지금 말한 거는 FSD라고 해서 자율주행 구독 관련된 것만 그런 거고, 그 자동차 안에서 자율주행하면 사람들이 그 안에서 할 게 많잖아요.
네.
영화도 보고, 거기가 이동하는 응접실일 수도 있고, 이동하는 우리 집 안방일 수도 있고, 이동하는 사무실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운전 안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네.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활동에 대한 구독 서비스가 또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엔터테인먼트적인 것들도요.
그렇죠. 그렇죠.
다 테슬라가 떠안고 구독 서비스에 포함을 시키거나 차등을 두거나 충분히 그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테슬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자동차 메이커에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자동차 메이커들이요, 컨텐츠를 만들거나 송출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과 먼저 독점권을 가지고 오거나 하기 위해서 또 한번 난리가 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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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런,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되면 궁극적으로 그 차 안에서 무엇을 할 거냐. 자율주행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자율주행으로 인해서 새로운 게 많이 나올 거다.
아까 질문하셨던 분들 중에서요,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구독경제 책 드릴 분은 아까 좀 뽑아주시고 한 세 분 뽑으면 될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드릴게요.
세 분 뽑고 그 다음에 질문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다 챙겨드릴게요.
그럼 저는 우선은 소상공인 아까 질문하신 분 하고, 아까 헬스케어 누가 질문하셨던데,
소상공인 질문하신 분이요. 이제 네, 전보원님께서 소상공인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성훈수님께서 헬스케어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한 명은 이제 하시죠. 어렵죠.
네, 어렵긴 한데요. S크리스탈님 가장 먼저 질문 주셨으니까요.
그렇게 하시죠. 예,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세 분 드리고요.
네.
그 다음 나머지 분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책으로 선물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선 마무리 멘트를 투자자분들께서 구독경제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총평을 한번 내주세요.
사실 이제 앞으로 가장 큰 트렌드긴 한데 경제나 정치나 행정도 다 이제 구독 서비스화 될 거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구독 세상에 오면 또 다른 기회가 있을 거라고요. 이제 회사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근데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까봐 제가 걱정돼가지고 지금 책도 내고 이렇게 계속 구독 경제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수많은 투자 기회도 같이 있고요.
그리고 그쵸. 수많은 기회와 또 여러 가지 일이 있겠죠. 그러니까 기회는 엄청나게 많을 수 있죠. 왜냐하면 저는 이게 소상공인 구독 경제가 이게 좀 했지만 이게 사실 조금 더 이런 판만 깔아주면은 niche 시장도 열리고 하이퍼로컬도 열리면서 굉장히 또 다른 기회가 있다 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2의 디지털 경제에 또 새로운 이제 플랫폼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구독 경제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제 첫 인터뷰 라이브 방송 봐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그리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네이버나 다음에 전호겸의 구독경제 산책을 치시면 제 홈페이지도 나와요. 제 이름 치셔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 제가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 전호겸 치시면 제 프로필이나 제 홈페이지가 바로 연결되게 나와 있으니까요.
관련된 글 다 모아 놓으셨겠네요.
혹시 오늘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조언이 필요하시면 제가 박곰희 TV에서 연락 주셨다 그러면은 친절하게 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에 또 다양한 걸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물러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